네, 안녕하십니까. 삼십이 기 노무사 하영준이라고 합니다. 저는 일 년 이 개월이라는 수험 기간을 거쳐서 생동차로 합격하게 된 케이스입니다. 선택 과목은 노동경제학으로 했고 지방에서 온라인 첨삭반을 통해 강의를 수강했습니다. 대학교에서는 불어불문학을 전공했고 공무원으로 근무를 하다가 의원 면직을 하고 노무사 시험에 진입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질문이 가장 중요한 질문이라고 생각해서 이에 대한 답변을 네 가지로 나눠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첫 번째로 일 차 시험의 준비가 이 차 시험 준비에 지장을 주어선 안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어, 이렇게 일 차 시험이 지장을 주는 것은 일 차 시험을 치기 전과 그 후 모두 영향을 줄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어, 일 차 시험이 오월 말에 실시가 되는데 이때는 저희 지에스 이 기가 한창 진행되고 있을 때입니다. 어, 만약 시험을 치기 한두 달 전에 일 차 시험 준비를 시작하게 된다면 어느 정도 조급함이 생길 수밖에 없고, 그렇다면 일 차 시험 준비와 이 차 시험 준비 모두 쉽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어, 그리고 일 차 시험을 친 뒤에 합격선에서 아슬아슬한 점수로 합격하게 된다면 저희 선택 과목의 점수를, 표준 점수를 반영한, 어, 실제 시험 결과가 나올 때까지 계속 머릿속에 일 차 시험의 생각이 남을 수 있기 때문에 음, 지에스 이 기 마무리나 지에스 삼 기의 초반부에도 집중하지 못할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어, 때문에 저는 어, 이천이십이 년 칠월에 수험을 시작하면서부터 일 차 시험 준비와 이 차 시험 준비를 병행하는 방법으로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충분한 시간을 바탕으로 일 차 시험은 합격선에서 십 점 정도는 여유있게 합격하겠다는 목표를 잡았습니다. 어, 이 계획을 기간별로 말씀드리면 음, 이천이십이 년 칠월부터는 오전에 일 차 시험을 두세 시간 정도 공부를 하고 이 차 시험은 나머지 시간에 집중하는 방법으로 했습니다. 이를 비율적으로 말씀드리면 일 대 삼 정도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어, 그리고 오월부터는 이제 일 차 시험이 임박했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일 차 시험 공부의 비중을 높여서 일 대 일 비율로 공부했습니다. 어, 그리고 일 차 시험 직전주에는 지에스 이 기 모의고사가 진행되지 않기 때문에 시험 전주부터 일 차 시험을 치는 다-, 날까지는 일 차 시험에만 집중했습니다.
어, 결과적으로 합격선에서 여유 있는 점수로 합격했기 때문에 이 차 시험에 조금 더 집중할 수 있는 상황이 만들어졌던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는 긍정적인 마인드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분명 생동차로 노무사 시험을 준비하는 것이 쉽지 않은 도전입니다. 어, 하지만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나는 생동차니까 이 정도만 해도 괜찮겠지? 라는 생각을 가진다기보다는 음, 조금 더 적극적인 마음을 가지고 시험에 임했습니다. 음, 예를 들어서 일 차 시험을 치기 전까지는 어, 아무래도 다른 수험생에 비해서 절대적으로 이 차 시험을 치는 시간 자체는 적을 수 있지만 이 시간을 몰도 있게 활용한다면, 어, 어느 정도 밀도 있게 활용을 한다면 크게 불리하게 작용하지는 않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어, 그리고 일 차 시험이 끝난 이후에는 그 전까진 아무래도 일 차 시험을 병행하다 보니까 모래주머니를 차고 뛰는 그런 느낌이 있었는데, 어, 이제는 온전히 이 차 시험에만 집중할 수 있고 그러한 상황이기 때문에 지에스 삼 기나 시험의 마무리까지 더 성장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했습니다. 오히려 생동차로 시험을 준비했기 때문에 마지막까지 성장할 수 있는 여지가 많다는 것이 마지막까지 포기하지 않고 달릴 수 있었던 원동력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세 번째로는 제가 이 개월의 여유 시간을 두고 신입, 수험에 진입했던 것이, 어, 굉장히 유효했던 것 같습니다. 본격적인 순환이 시작하기 이 개월 전인 칠월에 시험에 진입했습니다. 저는 이 이 개월이라는 시간을, 음, 전년도의 지에스 연기 강의를 네 과목 모두 들으면서 시험이 요구하는 지식에 최대한 빨리 익숙해지는 시간으로 가졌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 시기에 미리 수험을 하면서 겪을 수 있는 시행착오를 겪었던 것이 도움이 많이 되었습니다. 어, 예를 들면 저는 원래 일 차 선택 과목을 경제학으로 선택했었는데, 어, 막상 기본 이론 강의를 다 듣고 나니 경제학이 너무 어려워서 이혜선 선생님의 경영학 강의로 방향을 바꿨습니다. 그리고 같은 시기에 다른 강사님의 인사노무 관리 강의를 듣고, 어, 고민을 많이 하다가 저랑은 잘 맞지 않는 것 같아서 이혜선 선생님의 인사노무 관리 강의로 변경하는 선택을 했습니다. 어, 만약 이런 시행착오를 시험이 더 임박한 시기에 겪는다면은, <clears throat> 겪는다면은, 어, 스스로 조금 평정심을 잃을 수도 있는데, 어, 어느 정도 여유 기간을 두고 방향을 바꾼 것이 어, 마음의 평정심을 가져다 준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는 단권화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생동차로 시험을 준비한다면 시간이 아무래도 부족할 수밖에 없는데 <clears throat> 어, 이렇게 시간이 부족한 상황에서 여러 권의 책을 번갈아 가면서 보는 것은 효율적이지 않다고 생각했습니다. 어, 때문에 저는 네 과목 모두 강사 저희 기본서를 주로 보는 책으로 빨리 정한 후에 그 책을 최대한 빨리 반복을 해서 익숙해지고 그 익숙함을 바탕으로 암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사례집이나 모의고사에서 제가 기본서에 추가하고 싶은 내용을 발췌해서 단권화하는 방법으로 공부를 진행했습니다. 네, 저는 이 질문이 베이스가 있어야지만 생동차로 합격할 수 있는지로 이해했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베이스가 크게 중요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음, 제 케이스를 말씀드리자면은 우선 대학교 전공은 크게 관련이 없었고, 그리고 공무원 출신이기 때문에 행정법을 공부를 했었고 때문에 행정쟁송법에는 베이스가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어, 반면 노동경제학 같은 경우에는 일 차 선택 과목을 경제학에서 경영학으로 바꿀 만큼 경제학에 대해서는 베이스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막상 모의고사를 쳐보니 행정쟁송법은 상위 삼십 퍼센트에서 사십, 오십 퍼센트를 왔다 갔다 하는 수준이었고, 반면 노동경제학이 안정적으로 상위 십 퍼센트 정도의 성적이 나왔습니다. 실제로 이 차 시험을 쳐본 결과로도 노동경제학은 어느 정도 만족할 성적이 나왔고, 상대적으로 행정쟁송법은 평이한 성적이 나왔습니다. 결론적으로 베이스가 없다고 해서 크게 위축될 필요도 없고, 베이스가 있다고 해도 안심할 수는 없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지에스 영 기부터 일 기까지는 모의고사 중심의 강의가 아니기 때문에 저는 온라인 첨삭반으로 강의를 수강했으니까 인터넷 강의의 진도가 밀리지 않게 업로드되는 당일에 모든 강의를 듣고, 그리고 해당 강의의 복습까지 마치는 것을 목표로 했습니다. 어, 그리고 지에스 이 기, 삼 기에는 모의고사가 진행되는데 이 모의고사를 한 번도 빠지지 않는 것을 목표로 했고, 그리고 네 과목 모두 한 번씩은 육십 점을 넣어보는 것을 목표로 했습니다. 음, 각 과목별로 육십 점을 넘겨보겠다는 목표를 실제로 달성하지는 못했지만 이렇게 구체적이고 명확한 목표가 있다 보니, 어, 모의고사를 잘 못 본 주간이어도 그래, 그래, 내가 다음 모의고사엔 한번 보여줘야겠다 이런 오기가 생겨서 모의고사에 더 적극적으로 응시했던 것 같습니다.
네, 모의고사 준비 방법은 모든 과목의 준비 방법이 비슷했던 것 같습니다. 어, 저는 일주일 동안 양이 많은 노동법과 인사노무관리는 일 점 오 일씩, 그리고 노동경제학과 행정쟁송법은 일 일씩 시험 범위 기본서를 꼼꼼하게 정독했습니다. 어, 다른 준비 방법을 해보고도 싶었는데 막상 이렇게만 해도 시간이 부족해서 저는 시험 범위인 기본서를 꼼꼼하게 읽는 방법으로 준비했습니다. 모의고사 리뷰 같은 경우에는 선생님들께서 올려주시는 해설 강의를 듣고, 그리고 모범 답안에서 제가 기본서에 있지만 적지 못한 내용을 하이라이트를 해놓는다든지, 그리고 모의고사의 모범 답안에 있는 내용을 기본서에 추가하고 싶다면 이를 발췌해서 단권화하는 방법으로 리뷰했습니다. 어, 모의고사를 치고 복습을 해야 된다고 저도 생각을 했는데 막상 모의고사를 계속 진행해보니까 다음 모의고사의 예습만으로도 시간이 부족했기 때문에 복습은 따로 하지 못했습니다. 대신에 저희 강의 후반부에 전범위 모의고사를 실시할 때 이 시간에 복습을 전반적으로 실시했습니다. 네, 저는 스터디는 따로 진행하지 않았습니다. 첫 번째 이유는 스터디를 해야겠다라는 필요성을 크게 느끼지 못했고, 두 번째로는 매주의 공부 진행 상황에 따라서 스케줄을 유연하게 조정하고 싶었는데 스터디라는 약속이 생기면 이런 스케줄 조정에 조금 지장이 생길 것 같아서 스터디는 따로 하지 않았습니다. 네, 저는 복습을 할 때 제가 단권화 교재로 정한 기본서 한 권을 반복해서 정독하는 방법으로 복습을 진행했습니다. 어, 인사관리 같은 경우에는 이론이나 제도에서 핵심적인 키워드나 핵심적인 아이디어가, 아이디어가 있다면 이는 꼭 암기를 하면서 기본서를 꼼꼼히 읽는 방법으로 복습했습니다. 물론 이해가 암기보다 우선이겠지만 어느 정도는 암기를 하면서 이해가 되는 것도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핵심적인 키워드 정도는 꼭 암기를 해야 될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음, 서브노트를 따로 만든다든지 아니면 쓰면서 공부하는 방법은 제 기준에서는 에너지와 시간 소모가 크기 때문에 어, 기본서를 읽는 방법으로 복습을 진행했습니다.
저는 목차는 의식적으로 암기한 적이 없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인사관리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의 목차가 어, 도입 배경, 그리고 개, 어, 핵심적인 개념, 그리고 특징 장단점 이런 식으로 어느 정도 정해진 목차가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대신에 특정 제도나 이론에서 어, 방금 말씀드린 목차에서 벗어나는 특이한 내용이 있을 경우에는 그 부분을 집중적으로 읽어보는 방법으로 기억했습니다. 네, 저도 어, 비슷한 고민을 한 적이 있습니다. 어, 저는 노동법 모의고사를 진행할 때 어, 제가 정말 이해가 잘 되어 있는 쟁점에서는 어, 연결, 유기적인 흐름이 좋다라는 첨삭평을 받았는데, 반면 제가 이해가 조금 부족한 쟁점에서는 어, 제가 보더라도 답안의 기승전결이 부족하고 어, 연결이 매끄럽지 않다고 느꼈습니다. 어, 그래서 결국에는 제가 암기한 판례를 현출하기만 바빴던 것 같습니다. 어, 만약 질문을 해주신 어, 수험생분께서 이런 고민을 가지고 계신다면 해당 쟁점에 대해서 조금 더 깊게 이해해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불의타라는 것이 수험생 입장에서는 굉장히 불안감을 주기도 하고 조금은 공포심을 주는 것 같기도 합니다. 어, 하지만 저는 불의타를 대비하기 위한 공부는 따로 진행하지 않았고 기본서에 있는 내용을 조금 더 꼼꼼히 보는 방법으로 어, 공부를 진행했습니다. 어, 그 이유는 먼저 불의타라는 문제가 저희 시험에서 나올 확률이 그렇게 크지 않다고 생각했습니다. 두 번째로는 상대평가인 저희 시험에서 불의타 문제가 나오면 저뿐만 아니라 다른 수험생 모두 다 같이 못 쓰는 것이기 때문에 당락에 크게 지장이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불의타 대비 공부를 한다면 사실 공부 범위가 무한대로 넓어질 수 있기 때문에 어, 그런 점을 주의를 해서 저는 기본서에 있는 내용으로 더 꼼꼼히 공부를 하고, 만약 불의타 문제가 나오더라도 제가 아는 내용으로 최대한 비벼서 쓰는 방법으로 대응하겠다고 생각했습니다.